안녕하세요. 쟁기책방의 마루.
아일린입니다.
사월 이십구일, 이제 오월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네, 오늘도 따뜻하고 아주 아름다운 날입니다.
오늘은 너도 밤나무 숲 마을 뒤쪽에 있는 블루벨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블루벨의 바다에 와 있습니다.
그림에 나오지 않지만 향기도 참 좋습니다.
이 아름다운 곳에서 왜 용서해야 하는가, 자신에 대한 용서장을 읽어보려고 해요. 아일린은 자신을 용서할 수 있나요?
어쩌면 자신 용서하는 거 다른 사람 용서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상처를 준다면은 제 자신 용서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러면은 그런 용서를 찾아봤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 읽어보죠. 먼저 책 앞부분에 한나 아렌트라는 분이 한 이야기입니다. 용서를 통해 우리가 저지른 잘못의 결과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과거에 갇혀 행동하는 능력마저 잃고 만다. 마치 마법의 주문을 풀지 못하는 수습 마술사처럼 자신이 저지른 잘못의 희생자가 되는 것이다. 자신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할 때 우리는 대개 이렇게 말한다. 더는 당신에게 악감정이 없습니다. 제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세요. 그것 외에 당신이 할 일은 없습니다. 직접 이런 말을 하지 못하더라도 상대가 정말 그래주길 바란다. 하지만 용서를 받아들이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다. 마음에 새겨진 죄책감은 다른 사람의 용서나 외부 수단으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들이 마음의 평안을 얻는 길은 스스로 자신을 용서하는 길뿐이다. 델프 프란찬 선생님과 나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처음 만났다. 델프 선생님은 미국 출신으로 고국을 떠나 남미에 있는 외딴 마을에 와서 아이들을 가르치셨다. 선생님 반 학생은 열한 명이었고 전부 사내 아이의 말썽꾸러기였다. 첫 학기가 시작되고 며칠 만에 우리는 선생님을 골탕 먹이기로 작정했다. 삼십삼 도가 넘는 무더운 아침, 우리는 선생님에게 도보 여행을 하자고 제안했다. 파라과이 주변 경관을 보여드리고 싶다고 핑계를 댔지만 사실은 선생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보려는 속셈이었다. 우리는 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정글과 초원, 늪지를 통과해 학교로 향했다. 예상대로 선생님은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열사병으로 쓰러지셨다. 선생님은 며칠간 앓아 누우셨다. 그래도 우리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선생님이 계집애처럼 허약한 사내라는 걸 확인했으니 우리로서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셈이었다. 그런데 며칠 후 학교에 출근한 선생님이 우리를 적잖게 놀라게 했다. 얘들아, 그때 했던 하이킹 한 번 더 하지 않을래?
믿을 수가 없었다. 우리는 지난번과 똑같은 길을 걸었다. 그러나 이번에 선생님은 더위에 무릎을 꿇지 않으셨다. 그날 이후 우리는 선생님을 존경하고 좋아했다. 타고난 운동선수였던 선생님은 우리에게 축구도 가르쳐 주셨다. 그리고 우리 함께 뛰는 걸 즐기셨다. 여러 해가 지난 뒤에야 선생님이 왜 그렇게 학생들에게 사랑과 열정을 쏟았는지 알게 되었다. 자신의 아이를 잃은 경험 때문이었다. 미국에 살 때 선생님에게는 이십 개월 된 아들이 있었다. 어느 날 선생님은 트럭에 땔감을 싣고 후진하다가 집 밖에서 놀던 어린 아이들을 미처 보지 못했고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다. 남편이 축 늘어진 아이를 안고 집에 들어왔을 때 아내 케이트는 바쁘게 일하던 중이었다. 케이트는 그날을 이렇게 기억한다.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어쩔 줄 몰라 하는 저를 남편이 진정시켰어요. 그리고 검시관에게 아이를 데리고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남편을 용서했어요. 제 잘못도 아주 크다는 사실을 잘 아니까요. 남편은 저를 탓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자기 자신은 용서하지 못했죠. 우리는 그렇게 슬픔 속에 함께 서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여러 해 동안 자신을 용서하지 못했다. 그날의 기억이 늘 그를 따라다니며 괴롭혔다. 그때부터 선생님은 아이들을 위해 시간을 투자했다. 자기 때문에 세상을 떠난 아들, 그 아들과는 두 번 다시 함께 할 수 없는 시간을 아이들에게 쏟았던 것이다. 촉촉히 젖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던 모습이 지금도 종종 기억이 난다. 선생님은 우리에게서 아들의 모습을 보았던 걸까? 아장아장 걷던 아들이 소년이 된 모습을 상상했던 걸까? 이유가 무엇이었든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쏟는 사랑은 의도치 않게 아이의 목숨을 빼앗아 자신과 가족에게 괴로움을 안긴 것을 보상하려는 몸부림 같았다. 그런 몸부림을 통해 선생님은 음울한 생각과 자꾸만 커지는 죄책감에서 헤어날 수 있었던 것이다. 다른 이들을 사랑함으로써 자신을 용서하고 평화를 되찾을 수 있었던 것이다. 다른 사람을 섬기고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고, 아, 이 경우는 학생들을 이제 잘 돌봤잖아요. 그게 그냥 바빠서 다른 바쁜 일로 그걸 잊어버리려고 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거 거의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신 것 같아요. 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사랑 대신에 다른 사람 아이들한테 보여주는 곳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게 보여주는 사랑으로 또 전해지는 사랑으로 또 아이들 학생들의 기쁨으로 이렇게 치유가 되는 게 아니었나 싶어요.
아마도요. 그 학생의 기쁨, 학생 얼굴에 기쁨 볼 때 마음에 큰 치유가 될 것 같았어요.
완전히 나을 수는 없겠지만 서서히 치유되는 것이고, 그렇게 보면은 우리가 일상에서 실수를 하거나 그런 걸 했을 때 제 자신의 그런 잘못된 모습을 보면은 끝이 없잖아요.
맞아요.
희망도 없고. 하지만 조그만 일 하나 다른 사람 기쁘게 해주면은 사실 이, 이, 내가 잘못한 거 있기도 하지만은 또 그 기쁨으로 힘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번 장은 좀 짧아요. 하지만 이번 책에 보면은 그 베트남 참전 사진사가 목격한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읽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존 플러머라는. 네, 그러면 이 아름다운 블루벨 숲에서 읽고 있는 이 책의 마지막 부분, 마무리 부분, 또 그 앞에 안나 프로이트의 글 읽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신과 의사 로버트 콜스가 정신분석학자 안나 프로이트와 나눈 대화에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오랫동안 심각한 심리 불안에 시달려온 노인 내담자에 관해 이야기하던 중 안나 프로이트는 이렇게 말했다. 다음 사례로 넘어가기 전에 이 환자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환자에게 어떤 진단을 내릴지 생각해 보자는 말이 아닙니다. 이 환자에게 우리가 바라는 게 뭔지 생각해 보자는 말입니다. 심리치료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심리치료는 받을 만큼 받았습니다. 정신분석이요? 정신분석을 하려면 좋으신 주님이 이 환자에게 허락한 시간보다 훨씬 더 긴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같은 사람은 이미 충분히 만났습니다. 이 환자에게는 더 이상 우리 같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건 용서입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정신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과 화해해야 합니다. 어딘가에 이분을 돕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치유해줄 신이 있을 겁니다. 이 점에서 우리가 이 환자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건 분명합니다. 안나 프로이트의 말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에게도 유효하다. 우리는 저마다 자기 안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부분과 화해해야 한다.
우리는 모두 죄책감에서 벗어나기를 열망한다. 모두가 용서를 갈망한다. 그러나 모든 것을 고려해 볼 때 노력한다고 해서 용서를 손에 넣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상처 입은 사람이 우리를 도저히 용서하지 못할 수도 있고 용서할 마음이 없을 수도 있다. 최고의 정신분석이나 가장 진실한 죄 고백도 지속적인 평안과 치유를 보장하지 못한다. 그러나 용서는 여전히 힘이 있다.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도 받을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확실히 알고 있을 때조차도 용서는 놀라운 힘을 발휘한다. 그리하여 우리가 스스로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에도 선물처럼 우리를 찾아온다. 선물이라는 것은 본래 받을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다. 용서라는 선물을 받을지 말지는 우리의 몫이다. 그런 선물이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